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70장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전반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리라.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는 감람산 위에서 제자들에게 큰 심판의 날의 광경을 묘사하셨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그 판결이 한 가지 점에 의하여 결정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민족들이 그리스도 앞에 모일 때에 두 부류로만 나누어질 것이며 그들의 영원한 운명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가난하고 고통받는 자들을 도와주었느냐 또는 도와주지 않았느냐에 따라 결정될 것이다. 여기 모인 부류는 그 예수님을 믿는다고 한 사람들 가운데 두 부류로 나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예 믿지 않은 사람은 믿지 않음으로 이미 심판에 이르렀다는 말씀이 요한복음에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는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무리 안에 있는 사람 중에서 두 부류로 나눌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뭐라고 했어요? 가난하고 고통받는 자들을 도와주었느냐 또는 도와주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에는 그리스도께서는 당신께서 그들을 구속하기 위하여 생명을 바치신 그 큰 일을 사람들 앞에 나타내지 않으신다. 그분은 그들이 당신을 위하여 행한 충성스러운 일을 나타내신다. 그분은 오른편의 선 자들을 향하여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여기 보니까 상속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상속은 누구에게 하는 거죠? 상속은 자기 자녀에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된 자에게 하는 하나님 나라를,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고 말씀하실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칭찬하신 자들은 저희가 그분을 섬겨왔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다. 어리둥절한 그들의 질문에 그분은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고 대답하신다. 여기 보니까 예수님께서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을 칭찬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들은 뭐라고요? 나 한 일이 없는데요 라고 얘기한 걸 볼 수 있어요. 이 말씀 가운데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은 그 오른편에 있는 사람들은 그 칭찬받기 위하여, 그러니까 어떤 보상을 받기 위하여 그 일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냥 그 마음속에 있는 긍휼에 따라, 그러니까 그 안에 누가 계시기 때문에요? 온전히 사랑이신 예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계셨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긍휼을 나타낸 거예요. 어떤 보상을 바라고 한 것이 아니라 진정한 사랑에서 우러난 그런 봉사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긍휼 어디야? 산상보훈에 보면은 긍휼히 여기는 자는 거기 긍휼히 여기는 자 이렇게 나오거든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그러니까 긍휼히 여기는 자는 신의 성품을 가진 자라라고 얘기 나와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그 부모가 자녀를 불쌍히 여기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하나님께서 꿀주신 사랑의 마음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연스럽게 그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그러니까 어떤 내가 이렇게 할 경우에 저 사람이 나한테 보상을 하겠지라는 생각이 아니라 그저 그 사랑의 마음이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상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 산상보훈 22쪽에서 아까 얘기했듯이 긍휼히 여기는 자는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들이다. 그러므로 그들 안에는 하나님의 자비로운 사랑이 나타난다. 무한한 사랑이신 하나님과 일치되는 마음을 가진 모든 사람은 남을 교화시키기 위해서는 힘을 쓰되 남을 정죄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면서 그 사람들을 교화시키기 위해서는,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힘을 쓰지만 막 너 잘못했어 하고서 정죄하지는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영혼 속에 거하시는 그리스도는 결코 마르지 않는 샘이다. 그분께서 거하시는 곳은 어디나 자비가 흘러넘치되 넘치게 될 것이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불쌍한 자들, 고난 중에 있는 자들, 압박당하는 자들에게 동정을 보이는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들이 모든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핍박과 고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많은 사람이 저희 가정에서 내어 쫓길 것이며 빈곤하게 될 것이다. 무엇 때문에요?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집에서 쫓겨난, 저희 선배 목사님들 가운데도 신앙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집에서 그냥 너 그렇다면은 집 나가 하면서 쫓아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가정에서 내어 쫓길 것이며 빈곤하게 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질병과 궁핍으로 고난을 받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옥에 갇힐 것이다. 당신을 위하여 친구나 가정을 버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분은 이 세상에서 100배를 받으리라고 약속하셨다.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돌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그분은 저희 형제들을 섬길 모든 사람에게 특별한 축복을 확약하셨다. 내 이름을 위하여 고통당하는 모든 자들 가운데서 그대는 나를 알아보아야 한다고 예수께서는 말씀하셨다. 그대는 나를 섬기는 것처럼 그들을 섬겨야 한다. 이것이 바로 그대가 내 제자라는 증거이다. 하늘 가족으로 태어난 자는 모두 특별한 의미에 있어서 우리 주님의 형제들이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당신의 가족들을 한데 묶어 연합시키며 어디서나 그 사랑이 표현되는 곳에서는 친족관계가 나타난다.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예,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을 나타낼 때 진정 누구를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판 때에 그리스도께서 칭찬하실 자들은 신학이란 학문을 알지 못했을지도 모르나 그리스도의 원칙들을 마음에 품고 있었다. 거룩한 성령의 감화를 통하여 그들은 주위에 있는 이들에게 축복이 되었다. 비록 이방인 가운데서일지라도 친절한 정신을 품고 있는 자들이 있으며 생명의 말씀을 듣기 전이라도 그들은 선교인들을 도와주었으며 저희 자신의 위험을 무릅쓰고 그들을 섬긴 자들이 있다. 그러니까 이방인 가운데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러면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누구를 알 수 있어요? 그 친절한 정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도와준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방인 가운데서 하나님을 모르고 섬긴 자들, 즉 인간의 도움을 통하여 한 번도 빛을 받지 못한 자들일지라도 멸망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어떤 이슬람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을 돕는 일 때문에 그 마을 사람들에게 핍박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한 번도 빛을 받지 못한 자들일지라도 멸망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기록된 하나님의 율법은 알지 못하였으나 자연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율법이 요구하는 일들을 행하였다. 그들의 행위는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감화시킨 증거이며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을 받는다. 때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그 옛날 정말 법 없이도 살던 사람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예수님을 몰랐기 때문에 구원을 못 받느냐라고 얘기를 하지만 여기 뭐라고 했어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했다 할지라도 뭐 하겠다고요? 아니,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어떤 예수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신학적인 것들은 모른다 할지라도 그 마음 가운데 성령을 통하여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긴 그 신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품었기 때문에 뭐 한다고요? 멸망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는 이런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행위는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감화시킨 증거이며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을 받는다. 그러니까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신학적으로 하나님을 모른다 할지라도 사랑이신 하나님을 그 마음 가운데 받아들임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그 사랑의 행위를 나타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율법적으로 신학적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뭐 진리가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품성이 그 안에 역사할 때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민족들에게서 그리고 이방인 가운데서 비천한 자들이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는 구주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씀을 들을 때 얼마나 놀랍고 기쁜 일이 될 것인가. 그분을 따르던 자들이 칭찬하시는 당신의 말씀을 듣고 놀라움과 기쁨으로 쳐다보는 것을 바라보실 때 무한하신 사랑의 소유자이신 그리스도의 마음은 얼마나 기쁘실 것인가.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은 어떤 계층에 제한되어 있지 않다. 그분은 자신을 인간의 모든 아들과 동일시하신다. 우리를 하늘 가족의 일원이 될 수 있게 하기 위하여 그분은 이 세상 가족의 일원이 되셨다. 그분은 사람의 아들이시며 따라서 아담의 모든 자녀들의 형제가 되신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저희를 둘러싸고 있는 멸망의 세상으로부터 자기 자신이 분리된 것처럼 느끼지 말 것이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분리된 것이 아닌가, 나 혼자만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렇게 분리되었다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인간이란 큰 거미줄의 일부분이며 하늘은 그들을 성도들뿐 아니라 죄인들의 형제로 여기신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타락하고 잘못을 범하고 죄 많은 자를 포섭하시는 바 타락한 영혼을 향상시키기 위하여 행한 모든 친절한 행위, 즉 자비의 행동은 당신에게 행한 것과 똑같이 받으신 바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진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행한 모든 것들은 누구의 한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한 행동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은 구원의 후사가 될 자들을 섬기라고 보내신 바 되었다. 우리는 지금 누가 구원의 후사되는지 알지 못하며 누가 승리하여 빛 가운데서 성도들의 기업을 나누어 가질는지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 그러나 하늘의 천사들은 온 세상 구석구석으로 다니면서 슬퍼하는 자들을 위로하고 위험에 빠진 자들을 보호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그리스도께 바치라고 노력하고 있다. 누가요? 하나님의 천사들이 구원받을 후사들을 보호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소홀히 취급되거나 지나쳐 버림받지 않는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편애하지 않으시고 그분이 창조하신 모든 영혼을 똑같이 돌보신다. 그대가 그리스도께 속한 가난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그대의 문을 열 때에 그대는 눈에 보이지 않는 천사들을 영접하는 것이며 그대는 하늘 존재들의 동행을 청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라도 소홀히 취급되거나 지나쳐 버림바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편애하지 않으시고 그분이 창조하신 모든 영혼을 똑같이 돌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때로 사람들은 사람을 편애합니다. 보이는 것으로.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사람을 소홀히 취급하거나 지나쳐버리지 않고 편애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쁨과 평화의 거룩한 분위기를 가져온다. 그들은 저희 입술에 찬양의 노래를 가지고 오며 화답하는 노래가 하늘에서 들린다. 자비스러운 모든 행동은 거기서 음악이 된다. 보좌에 앉으신 아버지께서는 이기심이 없는 일꾼들을 당신의 가장 귀중한 보물들 가운데 계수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인데요. 이제 오늘 말씀을 좀 저희가 깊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습과 나눔의 시간인데요. 이 시간에는 제가 질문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대신 말씀 가운데서 가장 마음에 와닿는 말씀을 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음소거를 해제해 주시고요. 예, 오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거 오늘 정말 감동적입니다. 마음에 와닿습니다 하는 거 있으면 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분부터 말씀하실까요? 송 집사님?
네. 성경 말씀은 모르더라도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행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다 기억해 주신다는 것을 감동받았습니다.
아멘. 예. 그러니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 솔직히 성령님을 통하여 그 마음 가운데, 그러니까 양심이죠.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들에게 양심을 불어넣어 주셨는데 양심을 통하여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 때 이제 그 마음이 누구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되죠. 그러니까 아까 그랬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은 신의 성품이다. 그렇다고 우리가 아예 나는 하나님 몰라도 구원받으니까 그거는 절대로 아니죠. 왜냐하면 빛이 있을 때 빛을 뭐 하라고 했어요?
알아라.
예, 빛을 받으라. 빛을 우리가 그 빛을 받을 때 자꾸 더 큰 빛으로 나가는 거지, 빛을 거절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성령도 거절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알지 못하던 시대에 있던 사람들은 성령을 통하여 빛이 주어졌을 때 그 빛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이죠. 근데 오늘날과 같이 빛이 주어졌는데 빛을 거절하면서 아, 나는 하나님의 사랑만 있으면 돼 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그런 말씀을 한 면만 보지 말고 전체적으로 이제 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조영식 형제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를 하늘 가족의 일원이 되시게 하기 위하여 그분은 이 세상 가족의 일원이 되셨다 하는 말씀이, 그분이 나름대로 임하셔가지고 저희들 높은 데로 올리신다는 뜻으로 생각합니다. 참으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저희들을 구원하신다는 것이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빛이 있을 때 받아들여야 된다는 말씀, 그것을 사랑만 있으면 된다는 것을 오해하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그걸 천주교에서 종교 연합에서 내세우는 가치관이 그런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종교가 없고 그냥 선하게 겉으로 볼 때 선하게 사시는 분들도 가끔 전도의 말씀을 들을 때 하시는 말씀이, 아니, 나는 신하는 믿지 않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지만 사람이 뭐 착각을 하고 그러면 뭐 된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을 자주 볼 수 있는데, 그분들은 정말 겉으로 볼 때는 선하게 사시기 때문에 참 그런 말씀하실 때 참 너무 안타까운 그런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요즘 안타깝게도 우리 교회 안에도 은퇴하신, 명퇴하신 목사님들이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사랑만 얘기하고 심판은 없다. 분명히 여기도 지금 양과 염소를 나누는 심판을 아시잖아요. 근데 심판 없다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쨌든 빛이 주어졌을 때 빛을 거절하는 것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사람들, 그들을 통해서 그들에게는 성령님께서 양심을 통하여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이 그 양심을 통해서 말씀 들었을 때 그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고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냈을 때는 뭐가 있다? 구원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말씀을 거절하면서 사랑만 하면 돼 하는 것은 그건 아니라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 자, 윤 장로님 말씀해 주세요.
예, 저는 오늘 들은 말씀 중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문을 열 때 천사들을 영접하는 것이라 그랬는데 그 말씀 가운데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어지는 그 예수님의 기별을 생각했습니다.
네.
우리가 예수님은 문 밖에서도 그림 보면 두드리는데 우리가 문을 안 열어줘서 예수님 못 들어온다 그랬는데 그것을 우리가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고통받는 사람들을 영접하고 문을 열 때 아마 예수님께서도 같이 들어와서 우리와 함께 먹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번뜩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이 정말 그리스도인의 정신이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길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 그러니까 보상받기 위해서, 상 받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그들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그들에게 정말 이렇게 사랑을 베풀어준 그런 행위들이 결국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한다. 우리가 또 자칫 잘못 생각하면은 여기 아 이거 행위로 구원 얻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천주교인 같은 경우는 얼마나 많은 사랑, 봉사활동을 하는지 몰라요. 이것 때문에. 그러나 분명히 여기 말씀하기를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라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나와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그러니까 상속이라는 얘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누구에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
자녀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사람은 뭘 해야 된다 했어요? 믿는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나갈 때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는 주어지는 거고, 믿고 그 안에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의가 되셔서 의와 거룩함과 구원함과 또 뭐가 돼요? 지혜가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윤 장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마음 가운데 모든 것이 되시는 예수님을 영접할 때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 안에서 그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주인 되신 분이 시킨 대로 하면 종이 나 이거 했어요, 이거 했어요 자랑하지 않잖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거는 내가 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기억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이 양무리에 속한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보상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온전히 사랑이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이렇게 나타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도 내가 이걸 해야 구원받으니까 해야지 행위를 의지하는 자가 아니라 그냥 사랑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자연스럽게 그 사랑을 나타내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 생명을 허락하시고 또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를 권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한 가족으로 생각하고 그들에게 사랑과 긍휼을 베푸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주님, 그렇게 할 때 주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바로 내게 한 것이라 하면서 주님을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예비된 하늘나라를 상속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주님, 오늘도 온전히 사랑이신 주님을 저희 마음 가운데 주인으로 모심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증거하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주님의 아름다운 품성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저희 마음 가운데 모심으로 즐겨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베푸는 하루 되게 하여 주셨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